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현종삼 어, 이렇게 선전으로 알게 됐어요. 예, 작년 유월에
닥터큐 발목 펌프를 사용하신 지는 한 얼마 정도 되셨어요?
일 년, 예,
그 일 년 동안 혹시 어떤 효과를 보셨나요?
어, 해보니까 예, 피도 잘 통하는 것 같고, 피곤할 때 여기서 하고 가면은, 어, 체험을 하고 가면은 상당히 좋았어요. 그냥 이렇게 기분도 좋아지고, 뭐 예를 들어서 머리가 띵하던가 이럴 때도 해보니까 참 좋았어요. 뭐 무릎도 좀 아팠고, 뭐 허리 아플 때도 있고, 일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스 이런 걸 좀 받았죠. 그럴 때 여기 와서 십 분 내지 이십 분 하니까 참 좋았어요. 예, 피로가 많이 풀리고 걸음걸이도 가벼워지고 그렇더라고.
주로 언제 사용하시나요?
어, 피곤할 때, 이제 그러니까 내가 집에서는 퇴근할 때, 퇴근하고 또 여기는 이 오가면서 어, 시간 날 때 한 번씩 점심 먹고 여기 와서 하고 가요. 그냥. 어.
몇 분 정도 사용하세요?
뭐 한 십 분에서 이십 분?
혹시 기계에 좀 어떤 부분이 좋, 좋으시던가요? 개인적으로.
뭐 그냥 보다가 좀 뭐 그냥 실한 것 같아요. 어, 고장 나면 언제든지 또 요 오면 되니까.
다른 발목 펌프기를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?
예, 해봤어요.
좀 어떤 차이가 있으시던가요?
이 간편하고 그냥 작고 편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응, 응.
좀 더 편하다.
예. 다른 거는 굉장히 부피가 크고 무거웠는데 요거는 들고 다니기도 수월고 또 뭐 아무 때나 갖다 놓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래 편했어요.
실용성이 좋네요.
예.
계속 사용하실 생각이 있으세요?
예, 해야죠. 어.
지인분들에게는 어떻게 추천해 주고 싶으세요?
내가 좋다고 선전을 많이 했어요. 좀 많이 사가갔어요.
아, 그 지인분들은 뭐라 하시던가요? 어떤 효과를 보셨다 하시던가요?
좋다고, 어, 고장 없이 좋다고 그랬어요. 어, 기술적인 거는 내가 잘 모르지만은 그 보완해가지고 더 좋은 걸로 자꾸 나오면은 좋겠죠. 이런 장소가 여러 군데 많았으면은 오, 오가다가 이렇게 또 운동도 하고 또 체험도 하고 이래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